비밀이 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오늘 영웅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히어로가 바닥에서 뜬 이유. 지구상의 모든 것들은 중력의 법칙을 따르죠. 사과도, 사람도, 그리고 먼지도. 집안 공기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집안 공기 속 떠다니는 먼지들은 바닥으로, 바닥으로 끊임없이 쌓이기 마련이죠. 그리고 우리들이 눕고, 뒹굴고, 생활하고, 숨쉬는 곳 역시 바닥. 결국 집에서 마시는 대부분의 공기는 오염된 바닥 공기입니다. 그래서 청호는 띄웠습니다. 공기청정기의 바닥을 띄웠습니다. 미세먼지의 농도가 가장 높은 바닥에서 12cm. 지금까지의 공기청정기가 놓치고 있었던 바닥 공기를 위해 바닥을 띄웠습니다. 나쁜 바닥 공기는 싹 빨아들이고 맘껏 숨 쉴 수 있는 깨끗한 공기만 쫙! 이런 게 진짜 공기청정이죠. 이것이 청호 뉴 히어로가 바닥에서 뜬 이유.
저 바닥에 누워 좋은 공기 마실래.
바닥 띄운 청정기 청호 뉴 히어로. 공기청정기 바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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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